자, 그 땅에 40년 동안 평화가 왔지만 그 평화를 계속 이어가지 못했습니다. 이제 기드온이 죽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바알과 음행을 했기 때문입니다. 진짜 하나님을 가짜신 바알로 대체한 결과 이 백성들이 심판을 당했는데요. 그때 등장한 사람이 가짜 사사 아비멜렉이었습니다. 이 아비멜렉은 기드온이 세겜 땅에서 첩을 통해서 낳은 아들인데 그의 마음속에는 왕이 되고 싶은 야망이 있었습니다. 더 이상 그 야망을 마음속에 품고만 있을 수 없어 결국 그가 거사를 도모합니다. 그때 맨 처음에 한 것이 지역 불량배를 동원해서 자신의 70명의 형제들을 모두 죽이는 것이었습니다. 그때 다행히 요담 한 명이 살아남아 산 꼭대기에서 세겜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자, 9장 7절이요. 다 같이요. 시작. 요담이 그리심산 꼭대기로 가서 서서 그의 목소리를 높여 그들에게 외쳐 이르되 세겜 사람들아 내 말을 들으라. 그리하여 하나님이 너희 말을 들으시리라. 자, 지금 요담은 아비멜렉을 왕으로 삼은 세겜 사람들에게 나무 우화를 통해서 뭔가를 말하려 합니다. 세겜 사람들아 내 말을 들으라. 너희가 내 말을 들어야 하나님이 너희 말을 들으신다는 이 말씀의 의미는요, 지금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말씀하시니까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깨달아야 된다. 그래 하나님이 너에게 응답하신다는 것입니다. 자, 지금 요담이 나무들을 통해서 자신의 말을 표현합니다. 이렇게 동식물을 통해서 교훈적인 말을 풍자적으로 전하는 것을 우화라고 말합니다. 우화. 자, 나무들은 먼저 감람나무에게 너는 우리 위에 왕이 되라고 말했습니다. 자, 성경을 보면 누군가 왕으로 세울 때 그때 붓는 기름이 바로 감람나무 기름입니다. 자, 나무들이 감람나무를 왕으로 세우려는 것은 아주 당연합니다. 그 많은 나무들 중에 최고 나무를 뽑는다면 아마 감람나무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감람나무 기름은요, 우리가 먹을 수도 있고 상처에도 바를 수 있는 좋은 약재료가 됩니다. 이 감람나무 기름처럼 사람에게 유용되는 아주, 아주 유용하게 사용되는 그런 기름도 없습니다. 그런데 정작 당사자인 감람나무는 뭐라고 말합니까? 자, 우리 9절 말씀 다 같이요. 자, 시작. 감람나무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게 있는 나의 기름은 하나님과 사람을 영화롭게 하나니 내가 어찌 그것을 버리고 가서 나무들이 우쭐대리요 한지라. 나의 기름으로 이렇게 하나님을 높이고 또 다른 사람에게 유용하게 하는데 내가 어찌 그 귀한 사명을 버리고 나무들이 군림하겠는가? 우쭐대리요.
내가 왕이 되는 것보다 현재 나에게 주어진 그 사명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감람나무가 왕이 되길 거절하자 그 다음에 무화과나무를 찾아가서 말합니다. 너는 우리 위에 왕이 되라. 자, 무화과나무 역시 감람나무 못지않게 유용한 나무였습니다. 왕이 되어달라는 나무들의 요구에 무화과나무는 이렇게 말합니다. 자, 우리 11절 말씀 다 같이요. 시작. 무화과나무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의 단 것과 나의 아름다운 열매를 내가 어찌 버리고 가서 나무들 위에 우쭐대리요 한지라. 나의 아름다운 열매를 내가 버리고 가서 어찌 나무들이 우쭐대리요. 이 무화과 나무 열매는요, 설탕이 없는 시절에 설탕을 대신할 수 있는 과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무화과 나무 열매는 사람들의 기쁨을 주고 삶의 활력을 불어넣어주는 그런 열매였습니다. 나의 열매로 이토록 사람들의 기쁨을 주는데 내가 어찌 달고 마시는 과일 맺는 일을 그만두고 왜 나무들 위에 군림하겠는가? 내가 나무들이 우쭐대리요. 내가 왕이 되는 것보다 현재 하고 있는 그 일이 더 귀하다는 것입니다. 자, 나무리 세 번째로 포도나무를 찾아가서 말합니다. 너는 와서 우리 위에 왕이 되라. 이 말을 듣고 또 포도나무 역시 똑같은 말을 합니다. 자, 우리 13절 다 같이요. 시작. 포도나무가 그들에게 이르되 하나님과 사람을 기쁘게 하는 내 포도주를 내가 어찌 버리고 가서 나무들이 우쭐대리요 한지라. 내가 왕이 되는 것보다 내가 하나님과 사람을 기쁘게 하는 그 역할, 그 사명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내가 이토록 중요한 일을 버리고 어찌 나무들 위에 우쭐대리요, 내가 또 이렇게 왕이 되겠는가, 내가 나무들이 군림하겠는가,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자, 사실 왕이 되어달라는 이 제안은요, 마음을 완전히 흔들어 놓는 제안입니다. 이 땅의 수많은 영혼들이 왕이 되기 위해 무척 힘을 쓰고 애를 씁니다. 왕이 되면 모든 걸 내 손에 쥐고 마음대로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권력의 맛을 한번 보면 과거에 순수했던 사람도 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람이 변하지요. 권력의 맛을 보면, 정권을 잡고 권력의 맛을 보면 사람이 변하는 걸 보게 됩니다. 그 권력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 모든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합니다. 그만큼 권력의 자리가 좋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좋은 권력의 자리를 거절했습니다. 다른 것도 아닌 왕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왕이 되는 것보다 현재 내 위치에서 내가 하는 그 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사람에게 유익을 주는 그 일이 더 귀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세상적으로 더 높아지고 더 잘나는 것보다 내 현재 위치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다른 사람에게 유익을 주는 그 사명이 더 귀하다는 것입니다. 자, 물론 사람들은요, 세상적으로 더 높아지고 더 잘 나가는데 관심이 많습니다.
세상적으로 성공과 잘 돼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현재 내 위치에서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다른 사람에게 유익을 줄 수 있다면 이것 또한 무엇과 비교할 수 없는 귀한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무엇과 비교할 수 없는 이것 또한 귀한 사명이라는 거예요. 자, 지금 누군가는요, 나에게 주어진 사명을 잘 충실히 감당하시면서도 사명이라는 단어만 나오면 내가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고 있는데 하면 왠지 마음이 움츠러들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사명을 충실히 잘 감당하고 계시는데 사명이라는 단어만 나오면 하나님께 죄송한 마음이 들 수가 있어요. 사명에 대한 고정관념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명을 너무나 거창한 걸로 생각해서 그래요. 목회자가 되고 선교사가 되고 뭐 길거리 전도를 나가고 누군가 열심히 전도를 하고 복음을 열심히 전하고 이것만 사명으로 생각합니다. 너무나 사명을 거창하게 생각해요. 그렇지만 내 현재 위치에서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다른 사람의 유익을 주려는 마음으로 뭔가를 잘 감당하고 있다면 지금 사명을 잘 감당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게 사명 감당 잘하고 계신 거예요. 자, 왕이 될 만한 자격이 없는, 아니, 왕이 될 만한 자격이 충분한 감람나무와 무화과나무와 포도나무가 왕이 되기를 거절하자 모든 나무들이 이번에는 가시나무에 가서 말합니다. 너는 와서 우리 위에 왕이 되라. 사실 가시나무는 다른 나무에 비해 별로 유익이 되지 못합니다. 맛있는 열매도 없고 기름을 내지도 못합니다. 또 사랑하는 하나님께 기쁨이 되지도 못합니다. 도리어 날카로운 가시로 사람을 찌르며 고통만 줄 따름이에요. 그런데도 왕이 되어 달라는 부탁을 듣고 이렇게 답변합니다. 자, 우리 15절 말씀 다 같이요. 시작. 만일 너희가 참으로 내게 기름을 부어 너희 위에 왕으로 삼겠거든 와서 내 그늘에 피하라. 아니, 가시나무가 무슨 그늘이 있다고 와서 내 그늘에 와서 피하라고 말합니까? 이것은 자신의 분수를 파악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사실 요담은 지금 아비멜렉을 사람에게 피해만 주는 가시나무로 비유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빗대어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이 가시나무가 한술 더 떠서 자신을 왕으로 삼지 않으면 자신에게서 나오는 불로 백향목을 불살라 버리겠다고 위협합니다. 위협합니다. 자, 권력을 손에 쥔 사람들이 자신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 주로 사용하는 것이 회유와 협박입니다. 회유와 협박을 사용해서 권력을 유지해 나갑니다. 맨 처음에 좋은 말로 회유합니다. 그러다가 말을 잘 듣지 않게 되면 어떻게 하죠? 협박을 합니다. 지금 가시나무가 자신의 왕이 되기 위해 나무들을 회유하고 협박합니다.
내가 좋게 말할 때 내 말대로 해. 내 말 잘 들어. 만일 내 말 잘 듣지 않으면 너는 이제 끝나는 거야. 너는 죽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지금. 요담의 우화를 통해 지금 아비멜렉의 포악성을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나무들이 가시나무에게 왕이 되어 달라고 부탁한 것이 잘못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어떤 유익도 주지 못하면서 포악하기까지 합니다. 자, 포악한 아비멜렉 왕으로 삼아 너희들이 스스로 파멸을 자초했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가시나무를 왕으로 선택한 것이 너에게 재앙이라는 것을 요담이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지도자를 뽑을 때 실수하지 않고 잘 뽑으려면요, 선거에 나오신 분들을 하나님의 기준으로 한번 살펴보셔야 됩니다. 내가 뽑고 싶은 그분의 생각과 정치 철학이 과연 성경적인 관점에 맞는가? 과연 성경적으로 맞는가? 과연 그분을 하나님이 어떻게 생각하시는가? 여러분, 이것을 고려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지도자를 잘 세우면 그 지도자가 큰 복이 되지만, 만약 지도자를 잘못 세우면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지도자가 큰 재앙이 되어버립니다. 그 지도자로 인해 많은 사람이 여러분 괜한 고통을 당할 수 있습니다. 설령 교회에 다닌다고 해도 그 사람이 어떤 신앙을 갖고 있는지, 여러분 어떤 정치 철학인지, 어떤 사상을 갖고 있는지 여러분 잘 살펴봐야 됩니다. 교회에 다닌다고 그냥 뽑아주시면 안 돼요. 교회 내에서도 여러분 굉장히 다양한 사람들이 존재하기 때문이에요. 정말 황당한 생각을 갖고 있는데 보니까 교회 다니는 사람 여러분 그런 분들 많더라고 보니까요. 요담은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 왕으로 세운 잘못된 선택 때문에 고통받게 될 것을 예고하며 또 이렇게 말합니다. 자, 16절이요. 다 같이 시작. 이제 너희가 아비멜렉 세워 왕으로 삼았으니 너희가 행한 것이 과연 진실하고 의로우냐. 이 말씀의 뜻은요, 너희가 아비멜렉을 세운 것이 과연 하나님 보시기에 참되냐, 하나님 보시기에 바르냐, 하나님 보시기에 의로우냐, 바로 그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너희들이 과연 잘했느냐 이거예요. 바르냐. 너희들이 볼 때는 좋았다, 그래. 근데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어떠냐, 그렇게 묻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은 왕립 시대가 아닙니다. 사람을 왕으로 섬기는 대신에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는 시기입니다. 동시에 두 왕을 섬길 수 없는데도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을 왕으로 세운 이유는 전적으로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그렇습니다. 세겜 출신이 아비멜렉이 왕이 되면 뭔가 더 많은 콩고물이 나에게 떨어지지 않겠는가, 뭔가 더 많은 이익이 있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들이 그 사람들의 마음속에 가득 차 있는 거예요.
정작 중요한 것은요, 아비멜렉을 왕으로 삼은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어떠한가, 바로 여러분 이 문제입니다. 지금 세겜 사람들이 자기 중심적인 욕심에 빠져 하나님은 무엇을 원하시는지, 하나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이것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평상시에 지혜롭고 똑똑한 사람들도요, 어떤 특정 상황이 자기 욕심에 결부되면 어때요? 분별력이 사라져버립니다. 분별력이 마비돼 버려요. 사람이 분별력이 마비되면요, 세상적으로 쌓은 실력과 능력이 전혀 소용이 없습니다. 그런 경우 우리가 많이 보잖아요. 정말 황당하게 결정하고 황당하게 행동합니다. 왜 저분이 저렇게 했을까? 여러분 이해가 안 돼요, 그게. 왜 저분이 저렇게 했을까? 이해가 안 되는 그런 행동을 합니다. 왜? 분별력이 사라지니까. 자기 욕심하고 딱 결탁되면 분별력이, 눈이 가려가지고 분별력이 사라지는 거예요. 이게 사람의 한계입니다. 욕심하고 결탁이 딱 되잖아요. 분별력이 없어져 버려요. 그래서 정말 어이없는 그런 일을 합니다. 우리가요, 바른 분별력을 소유하기 원하시면 무엇보다 여러분 자기 중심적인 생각의 틀을 깨고 나와야 됩니다. 자기 중심적인 생각. 내 입장에서만 생각하면 사람은 결국 자기 욕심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만 자기 중심주의의 틀을 깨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신앙도 나 중심주의 신앙이 됩니다. 나 중심주의 신앙은 여러분 사실 굉장히 편합니다. 하나님 중심주의보다 굉장히 편해요. 굉장히 편합니다, 여러분. 굉장히 편하지만 문제는 뭐냐? 나 중심주의 신앙은 생명력이 없다는 것입니다. 힘이 없어요. 굉장히 편하긴 한데 힘이 없어요. 생명력이 없기 때문에 평생 동안 단 한 명도 여러분 살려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생명력이 없기 때문에 평생 신앙생활 했는데 단 한 명도 전도하지 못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속지 말아야 됩니다. 내가 편한 것이 나에게 최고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는 다를 수도 있다는 거예요. 나는 편한데, 나 중심주의 나는 편하죠, 당연히. 내가 기준이니까 내 생각대로 판단하고 내 생각대로 결정하고 내 생각대로 행동하면 되니까 나는 편하죠. 그냥 나 좋은 대로 하면 되니까. 근데 하나님 보실 때는 그것이 여러분 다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때로 뭔가 결론을 내리기 이전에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이것이 나의 중심적인 생각에서 나온 것이 아닌지, 이 결론에 대해 하나님 어떻게 생각하실지, 그래야 우리가 자기 중심적인 습관에서 우리가 조금씩 벗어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사람은요 여러분 태어날 때부터 철저히 모두가 자기 중심적입니다. 어린아이들 봐보세요. 아이들이 얼마나 자기 중심적이에요. 엄마들 다 아시잖아요. 아이들 키워보니까. 아이들이 굉장히 자기 중심적이잖아요.
특별한 계기를 만나기 전까지요, 평생을 사람은요 자기 중심적으로 살아갑니다. 어떤 특별한 계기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확 변하지 않는 한 대부분 다 나 위주로, 나 좋은 대로 자기 중심으로 살아갈 사람은 다 그렇게 살아갈 사람들은 다 사람 관계 모든 갈등의 뿌리 역시 자기 중심의 생각과 이런 관련이 있습니다. 나는 맞고 상대방은 틀렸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또 나는 잘했는데 상대방은 잘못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 갈등이 시작됩니다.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이 사실을 깨닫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사실을 깨닫는 것이. 모든 갈등의 시작은요, 나는 맞고 상대방은 틀렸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갈등이 시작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 갈등을 풀려면요, 상대방의 입장에 생각해야 갈등이 풀립니다. 상대방 입장에 생각해야 아, 그래 갈등이 해결돼요. 내 입장을 끝까지 주장하면 결코 갈등이 풀리지 않습니다. 나 자신에 대해 깨닫지 못하면 더 나은 방향으로 성장할 수 없습니다. 성장, 성숙, 변화의 첫 시작은 나 자신에 대해서 바로 깨닫는 것부터 출발하기 때문입니다. 자, 지금 세겜 사람들이 하나님의 입장에 생각하지 못하고 자기 입장에서만 생각하기 때문에 잘못된 욕심에 빠진 것입니다. 왕이 될 자격이 없는 아비멜렉이 왕이 된 것도 문제지만 이런 아비멜렉을 뽑은 세겜 사람 역시 문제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아비멜렉을 뽑은 세겜 사람들 역시 잘못되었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요담이 세겜 사람들에게 말하고 싶은 것은요, 바로 뭐냐? 결국 하나님의 심판이에요. 지금 너희들이 지도자를 잘못 뽑아서 그 지도자가 재앙이 되고 이것이 하나님의 심판이다. 그걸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말합니다. 요담이 지금 내 아버지가 죽음의 위험을 무릅쓰고 미디안의 압제에서 너희를 구해주었다. 그런데 은혜를 갚기는커녕 내 형제들을 바위에서 모두 죽이고 내 아버지의 여종의 아들 아비멜렉을 너희가 왕으로 세웠다. 이것이 과연 하나님 보시기에 진실하고 의로운 행동이냐? 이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너희들이 지금 바른 것이냐? 참된 행동이냐? 너희들 행위가 하나님 보시기에 정당하지 못하기 때문에 너희들이 결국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심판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펼쳐질 것인지 요담이 예고합니다. 자, 20절 말씀 다 같이 시작. 아비멜렉에게서 불이 나와서 세겜 사람들과 밀로의 집을 살할 것이요, 세겜 사람들과 밀로의 집에서도 불이 나와 아비멜렉을 살할 것이니라. 너희들이 지금 서로의 이익을 도모하고 협력하고 있지만 결국 이해관계가 깨지고 전쟁을 치르게 될 거라고 예고합니다.
내 유익을 위해 상대방을 이용하는 목적으로 맺어진 관계입니다. 이렇게 죄악된 동기로 만나면 결국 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사를 보면 자신의 이익을 바탕으로 맺어지는 관계들이 있습니다. 특히 선거철이 되면 특정한 단체들이 권력자들과 결탁할 때가 많습니다. 이렇게 자신의 이익을 바탕으로 맺어진 관계는요, 그 이익이 사라지면 결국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들이 권력자를 향해서 말합니다. 아니, 당신 우리가 세웠잖아. 당신 내가 그렇게 협력했는데 겨우 이거밖에 못해줘 나한테? 그 말을 권력자가 듣고 어떻게 반응할까요? 그 권력자에게 도움을 준 사람들은 이 정도는 해주고 더 해줘야 된다 주장하지만 정권을 잡은 그 권력자는 이제 그 사람들이 부담스럽게 느껴진다는 것입니다. 부담스러워져요. 계속 요구하니까. 성경에서 하나님의 심판은요, 다양한 방법으로 진행됩니다. 이 경우에는요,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이 서로가 죽고 죽이며 파국을 맞이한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 시편 9편 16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자기를 알게 하사 심판을 행하셨으며 악인은 자기가 손으로 행한 일에 스스로 얽혔도다. 지금 요담은요, 자신의 형제들을 죽이고 왕이 된 아비멜렉을 저주하며 또 동시에 세겜 사람들을 저주했습니다. 미디안의 압제에 구해준 기드온의 은혜를 배신했기 때문입니다. 자, 중요한 것은요, 이 요담의 이 예언이 3년 후에 그대로 성취된다는 것입니다. 아비멜렉을 지도자로 잘못 뽑은 탓에 세겜 사람들도 역시 아비멜렉과 함께 멸망을 당합니다. 자, 우리가 지도자를 하나님의 기준으로 잘 세우잖아요. 그러면 그 지도자가 큰 복이 되지만 그와 반대로 잘못 세우면 그 지도자가 재앙이 되어버립니다. 미디안 압제에서 고통당할 때 하나님이 기드온을 세우셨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에서 벗어나 40년 동안 평안을 이루었습니다. 그 평안은 결국 하나님이 세우신 기드온을 통해서 그 땅에 복이 온 것입니다. 물론 기드온이 잘못한 거 있지요. 기드온이 잘못한 거 있어요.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기드온을 하나님이 세우셨기에 그가 잘못한 것이 있지만 비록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세우셨기에 그가 살아있는 동안만큼은 그 땅에 하나님이 평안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비록 기드온이 잘못한 것이 있지만 하나님이 기드온을 세우셨기에 하나님 끝까지 책임져 주신 거예요.
반면에 아비멜렉은 하나님의 원하시는 지도자가 아니었지만 세겜 사람들의 분별력을 잃고 아비멜렉과 결탁했습니다. 그렇게 세워진 거예요. 그 이유는 나 중심으로 생각하는 자기 욕심 때문이었습니다. 자기 욕심 때문에 아비멜렉 세운 거예요. 지금 요담이 산 꼭대기에서 말하고 싶은 것은 너희가 하나님의 복을 저주로 바꾸었다는 것입니다. 지금 요담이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의 미래에 대해서 미리 알려주는 것은요, 미리 말해주는 것은 뭐냐? 죄를 지적하고 동시에 회개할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언서 보시잖아요. 예언서 보셨잖아요. 예언서들 왜 선지자가 미리 경고합니까? 죄를 지적하고 동시에 회개할 기회를 주는 거예요. 너희들이 회개하지 않으면 이렇게 이렇게 되니까 너희들이 이렇게 잘못했다. 하나님 이렇게 이렇게 심판하실 것이다. 미리 경고하는 거예요. 돌이키라고. 기회를 주는 거예요. 돌이키라고. 그런데 사람들이요, 이 예언의 말씀을 듣고도 무엇이 문제인지 전혀 깨닫지 못합니다. 끝까지 내가 맞다, 내가 옳다, 내가 뭐가 문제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결론적으로 보면 내가 옳다는 이 마음을 바꾸지 않았기 때문에 세겜 사람들이 복이 저주로 바뀐 것입니다. 끝까지 내 성인에 옳다고 생각한 대로 살았기 때문에 복이 저주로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자, 말씀의 결론을 서서히 맺겠습니다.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는요, 자신의 모든 행동이 다 맞다고 생각했습니다. 다메섹 도상도 그때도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죽이려 가는 그런 길이었죠. 그때 예수님을 만나서 눈이 이제 강한 빛이 앞이 안 보이게 되죠. 내가 예수 믿는 사람들 잡아 죽이는 것이 사도 바울은요, 바울은 굉장히 잘하고 있다 생각했어요. 그게 맞다고 생각했어요. 그게 옳다고 생각했어요. 자신의 눈에 뭔가 씌어졌지만 그 사실을 전혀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사흘 만에 주님을 만나고 앞이 안 보이고 사흘 만에 아나니아 안수를 통해서 눈에 쓰여진 비늘이 벗겨지자 그가 모든 것을 바르게 보기 시작했습니다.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겨져 다시 보게 된지라. 만약 바울이 끝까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끝까지 내가 맞다, 내가 옳다 이렇게 주장했다면, 끝까지 내가 옳다는 걸 붙잡았다면 여러분 어떻게 되었을까요? 어떻게 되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끝까지 내가 맞다, 내가 옳다, 이것을 끝까지 붙잡았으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렇죠. 사도 바울은 없는 것입니다. 결국 그가 돌이키고 그의 눈의 비늘이 벗겨졌기 때문에 그 위대한 사도 바울이 탄생한 것입니다. 이렇게 위대한 사도 바울이 이제 바울의 눈의 비늘이 벗겨지고 탄생했듯이 우리의 눈의 비늘도 벗겨지길 원합니다. 우리의 눈의 비늘도 벗겨지길 원해요. 그래서 매사에 바르게 듣고 바르게 보고 바르게 생각하고 바르게 결론을 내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굉장히 큰 복이지만 이 복을 가장 방해하는 것이 있다면요, 나 중심으로 생각하고 나 중심으로 결정하고 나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나의 이 마음에 대해서 주님은 어떻게 생각하실까? 나의 이 결정에 대해서 주님은 어떻게 생각하실까? 이런 고민이 별로 없습니다. 마치 사사시대처럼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사람이 살아갑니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이 시대가 여러분 사사시대와 굉장히 비슷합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면 사람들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내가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잘 모릅니다. 그래서 이 시대는 주님 중심으로 생각하는 사람이 여러분 너무 귀합니다. 주님 중심으로 결정하고 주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너무나 여러분 귀한 시대입니다. 너무나 귀해요, 그런 분들이. 그래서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요, 우리가 나에게 어떤 자기 중심적인 모습이 있는지 한번 겸허히 살펴보시고 이제 나 중심이 아닌 주님 중심으로 변화되어 내가 받은 하나님의 복을 끝까지 잘 지켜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